네, 반갑습니다. 언론에 나오지 않는 특별한 마감 시황 어, 이상로입니다. 십일월 팔일이고요. 어, 오늘 머니투데이 방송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다음 주 토요일 강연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십일월 십칠일 토요일, 토요일 오후 한 시 부산 와이더블유씨의 이 층 강의실에서 어, 강의를 하는데 참가비 없습니다. 참가비 없고 한 백 분 정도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찍 오셔가지고 앉아 계셔서 같이 뭐 얘기 나누고 어, 기법 말씀드릴 거고 어, 종목도 말씀드릴 테니까 시간 되시는 분들은 많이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돈 되는 정보가 많습니다. 자, 그래서 부산 와이더블유씨의 이 층 강의실입니다. 자, 본격적으로 오늘 시황 한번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오늘 중국 증시는 소폭 하락 마감했습니다. 이게 미국 어, 중간선거 끝나고 난 다음에 어, 통상무역에 대해서 다시 한번 더 미국이 중국에 제재를 가했죠. 그 부분 자체가 이슈화가 되면서 중국이 오늘 소폭 하락 마감했고, 지금 니케이가 지금 일 점 팔 퍼센트 오늘 상승 마감했습니다. 그만큼 뭐랄까요? 어, 어제 엔에이치케이 같은 어, 언론에서는 트럼프에 대해서 상당히 부정적으로 보도를 많았거든요. 오늘 분석도 그렇고 우리나라 언론과 똑같았어요. 보수 언론에서는 트럼프가 지금 완전히 싫은가 봐요. 엄청나게 안 좋게 얘기했는데, 하지만 증시는 거짓말을 못합니다. 어, 돈의 흐름 자체는 긍정적인 흐름으로 나타나면서 별다른 악재 없이 오늘 일본 증시도 한 일 점 팔 퍼센트 상승 마감했다. 어, 그렇게 보면 되겠고요. 어, 환율이 조금 한번 같이 좀 살펴보셔야 되는 것이, 환율이 지금 천백십육 원까지 빠졌거든요. 다시 한번 더 환율이 정상궤도적인 부분에 다시 한번 돌아오면서 환율이 올라가 버리면 금리 인상에 대한 압박이 더욱더 커집니다. 하지만 이렇게 환율이 안정된 부분이 계속적으로 나타난다면 어, 정부에서도 다시 한번 더 십일월 달에 대한 금리 방향 자체가 어, 어떻게 튈지 모르겠다. 지금은 동결에 대한 흐름도 나올 수 있겠다라는 부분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 년물도 안정적인 모습을 나타내고 있고요. 삼십 년물 마찬가지로 안정적인 모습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시장의 특징적인 부분을 조금 보실 텐데, 자, 오늘 수급, 와, 이 외국인, 이 외국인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한번 같이, 어, 큰 그림 보시면 수급 보겠습니다. 자, 오늘 보면 코스피에서도 외국인 사천구백이십이억, 자, 그리고 코스닥에서도 오늘 이백삼십팔억이 들어왔는데, 자, 일단 오늘 외국인에 대한 유입은 긍정적인데, 이 유입이 추세적인 매수로 연결되려면 내일도 한번 더 들어와 줘야 돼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지금 오늘 시장의 분위기만을 보면 코스닥 시장인데요. 자, 어때요? 오늘 외국인들이 적극적인 매수를 한 건 아닙니다. 오늘 어, 외국인들이 그냥 걸쳤어요. 외국인이 산다고 직구 지수가 오르지 않았거든요. 그냥 외국인들이 방어적인 형태, 유통 물량만을 조금 줄이는 그런 형태를 조금 취했고 스탠스 자체가 적극적이지는 않았습니다. <clears throat> 어, 마찬가지로 지금 코스피 같은 경우에서도 외국인들이 적극적인 매수는 펼쳐 보이지는 않았어요. 그냥 물량만 늘어가는 분위기. 오늘의 외국인의 매수는 옵션 만기일이기 때문에 매수를 했을 수도 있어요. 지수를 어느 정도 방어하기 위해서. 하지만 내일 같은 경우 다르거든요. 옵션 만기 끝났기 때문에 내일은 또 포지션이 달라져. 그러면 내일의 생각을 봤을 때는 내일 한 번 더 외국인들이 매수가 들어온다면 외국인들이 추세적으로 유입이 되는 상황이다라고까지 판단을 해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이슈는 바로 중간선거였는데 중간선거 결과가 나왔습니다. 물론 이 중간선거 결과에 대해서 어, 다른 제가 클립으로 어, 다시 한번 녹화를 한 개를 할 거지만 어, 그냥 간략적으로 말씀을 드린다면 트럼프가 판정승했다. 어, 언론 보도로는 뭐 우리가 예상, 예상과 부합했고 트럼프가 판정패했다 이런 뉴스가 많았는데 그거 아닙니다, 여러분. 트럼프가 판정승했습니다. 어, 상원은 어, 이기기가 힘듭니다. 하지만 거기에 이겨냈다는 것은 이제 상원에서 탄핵을 결정할 수 있거든요. 하지만 공화당이 집권했다는 것은 트럼프 탄핵이 어려워졌다는 얘기예요. 그럼 재선까지는 상당히 쉽게 갈 수 있는 흐름이 나타날 수 있고 정책에 대해서 일변도가 이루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하원 같은 경우에는 예산안이라든지 입법과제라든지 이런 부분을 담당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북미 관계나 아니 중국과의 무역 관계에 있어서 예산안을 담당할 필요가 없잖아요. 또는 입법이 필요한 게 없잖아요. 그런 부분을 봤을 때 대외 정책 자체는 큰 변화가 없을 확률이 높아졌다. 내부적으로 트럼프가 이제 어, 트럼프 그 미국 내 정서를 어떤 식으로 감싸 안고 그 예산을 어떻게 통과시킬 것인지 그 포인트가 될 수 있지, 국외적인 부분에서는 어, 큰 뭐랄까요 불확실성은 사라졌다. 그냥 노출되어 있는 악재만이 전부다. 이렇게 받아들인 게 맞겠습니다. 자, 세 번째 이제 옵션만기 특수효과라는 부분인데, 오늘 옵션 만기였기 때문에 어, 장 초반부터 조금 더 상승폭이 좀 컸다고 봐요. 그리고 외국인들의 매수세도 그렇고, 그래서 내일도 이어질 수 있을지 여부를 좀 더 판단을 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네 번째 이제 삼성 폴더블 스마트폰에 대한 부분인데, 오늘 삼성에서 폴더블 스마트폰을 어, 선공개를 했습니다. 어, 완성도가 꽤 높아 보였습니다. 물론 안에 내부적인 사양은 아직까지는 알려진 바는 없지만 그냥 그 디스플레이만 보더라도 상당 부분 제가 볼 때는 완성도가 있어 보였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부분 자체가 한번 큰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거죠. 물론 삼성전자에 대한 주가를 이미 방송에서도 그렇고 우리가 이 시간을 마감 시황 시간을 통해서도 삼성전자를 사만 천 원대, 뭐 사만 오백 원대 여기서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그리고 지금 주가가 많이 올라왔는데 결국엔 지금 자리에서에 대한 매수는 조금은 고민을 해보셔야 됩니다. 재료에 대한 노출로 볼 수 있고요. 대신 어, 이 사만 삼천 원 밑으로는 여전히 긍정적이다. 이 자리가 깨지고 난다면은. 그래서 이런 부분으로 우리가 조금 해석할 필요가 있지 않겠나, 어, 그렇게 보고, 어, 지금 어, 이 방송을 보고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좀 더 추세적으로 넘어가는 것을 길게 보셔도 문제가 없는 상황이다 라는 말씀까지 드리겠습니다. 아, 목이 타가지고요. 어, 계속 물을 찾았어요. 자, 어, 그 다음으로 우리가 이제 개별주 천하라는 어, 이슈를 한번 뽑았는데, 금일도 보면 대형주도 물론 좋았지만 어, 중소형주는 더 좋았거든요. 그러면서 이 중소형주가 어, 상승 탄력이 상당히 강했다는 거죠. 우리가 이 시간에 뭐 말씀드렸던 종목군들이 사실 오늘 많이 올랐어요. 네? 그래서 뭐 티케이케미칼, 에스엠, 어? 그리고 지금 보면 그 코리아 에프티, 음? 세아피엔씨 올랐죠. 그리고 인트론바이오, 음? 또 뭐 애니젠 올랐었고, 뭐 조아제약, 아이진, 뭐 이런 종목군들이 다 올랐기 때문에, 그 초록뱀도 오늘 초록뱀 급등했습니다. 자, 그런 부분 우리가 여기서 말씀드렸던 이런 개별주들이 좋은 모습을 나타냈고, 그만큼 우리가 지금의 시장의 분위기는 계속적으로 어 뭐랄까요, 제대로 판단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시장의 이런 파도적인 부분 자체를 우리가 상당히 잘 타고 있다. 이 흐름이, 주식은 흐름이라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이런 흐름 자체를 꾸준히 이어가줘야 됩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꾸준히 복귀해가면서 이 좀 더 깊이 있게 생각을 하시면서 주식을 좀 바라볼 때가 됐다라는 말씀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이제 광군제인데, 중국의 광군제가 십일월 십일일이거든요. 어, 근데 우리가 이제 십일월 십일일이면 우리나라는 이제 빼빼로 데이죠. 근데 중국은 조금 다르요, 달라요. 어, 중국의 광군제는 솔로들을 위한 날이에요. 그러니까 본인에게 선물 주는 날. 이해가 되시죠? 그 이 광군제에 맞춰가지고 엄청난 쇼핑이 이루어집니다. 음? 그러니까 그런 부분으로 판단한다면 우리나라의 이런 화장품주들도 주가적인 부분에서의 변화가 좀 나타날 수 있는 과정, 그렇게 좀 판단하면서 중국 관련한 소비 관련한 종목군들 지금부터 조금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오늘 관심주 같이 한번 보실 텐데, 자, 광군제 말씀드렸죠. 광군제 한국콜마 첫 번째 종목입니다. 일단은 한국콜마 같은 경우에는 아시다시피 화장품 관련주이기 때문에, 근데 거기에서 제약주와 플러스가 됐어요. 그 말은 최근에 트렌드인 이런 기능성 화장품에 대해서 상당한 뭔가에 대한 노림수를 가질 수 있다. 그리고 이 광군제라는 특수효과가 지금 주가에는 긍정적으로 비춰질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이 광군제 좀 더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콜마 주가 같이 보시면 최근에 주가가 많이 빠졌습니다. 지금 여기에 보시면 바닥에, 바닥 확인에 대한 시그널이 어, 여기서 꾸준히 지금 나타났었거든요. 여기서 바닥이 드러나고 반등 나왔죠. 여기서 바닥이 드러나고 반등 나왔거든요. 요번에 다시 한 번 더 바닥에 대한 시그널이 나왔는데 한 번 더 빠졌어요. 과매도가 지금 들어갔다는 얘기죠. 그리고 지금 다시 한번 돌아서고 있는데, 지금 이런 부분, 이런 부분을 본다면 충분히 지금의 주가 자체가 고가 권역이었던 이런 박스가 있는 자리까지는 어, 장기적으로는 다, 다시 좀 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관점으로 보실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적 나쁘지 않았어요. 대신 기저효과로 인해서 주가가 크게 반영은 안 됐을 뿐이다 라는 의견까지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자, 다음 종목은 한국카본인데, 우리가 조선주가 지금 조금씩 바뀌고 있어요. 그래서 전일은 동성화인텍을 좀 관심 가지자. 오늘 한국카본인데 하는 일은 똑같습니다. 엘엔지 보냉제 관련 업체고, 대신에 이런 어, 한국카본, 동성화인텍 이런 업체들은 어, 우리가 엘엔지에 대한 운반에 필요한 거거든요. 그럼 이런 엘엔지 운반 같은 경우에 경기를 많이 안 탑니다. 결국엔 경기를 많이 안 타기 때문에 어, 이렇게 업황 자체가 살아났을 때는 좀 더 물동량이 넘어, 넘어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 부분에서 지금의 주가가 좀 더 변모하는 과정이 아닌가 그렇게 보고, 이 한국, 한국카본 같은 경우에도 주가가 현재까지 바닥권역에서 상당 부분 지금 백이십 선 중 구간에서 상당 부분 지금 힘싸움이 이루어졌었거든요. 지금의 요 상승 자체는 조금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 추세적으로 다시 한번 더 올라설 수 있는, 조선주가 침체기에서 벗어날 수 있는 그런 시그널이 형성되는 부분이 아닌가라는 의견까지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자, 다음 종목은 에스맥인데, 자, 에스맥도 일전에 우리가 천오십 원, 천삼십 원 여기서 올라올 때 했는데 오늘 급등이 나왔어요. 오늘만 십오 퍼센트 올랐는데, 어, 근데 오늘 종가가 안 좋았던 것 같아요. 어, 이 기업의 어, 체질적인 개선에 대비해 비해서 이 기업이 지금 자회사가 이제 다이노나라는 회사가 있는데, 이 다이노나라는 회사가 신약 개발을 하는 어, 정부의 어, 지원금을 받은 업체입니다. 어, 그래서 지금 이 기업이 코넥스에 상장되어 있는데 조만간 루미마이크로와 어, 합병에 대한 의견이 나올 확률이 대단히 높습니다. 아직 결정됐는지 안 됐는지 확실하게 모르겠는데, 그렇기 때문에 에스엠이, 에스맥이 이 두 가지 지분을 다 가지고 있거든요. 그런 부분을 봤을 때 지금 에스맥이 뭐 삼성전자 관련주지만 그 부분으로 이슈가 되기보다는 이런 어, 신약 개발 업체에 대한 지분 효과로 주가에 대한 변화가 좀 더 이루어지지 않을까. 그러니까 지금은 너무 어, 저가 권역이다 라는 의견까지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원익큐브인데, 자, 원익큐브와 연관되는 것이 이제 폴더블 스마트폰이에요. 오늘 그 삼성전자의 폴더블 스마트폰을 보면서 그 정도에 대한 완성도가 정말로 이루어진다면 어, 저는 이게 혁신적인 분위기 나타날 수 있다고 봐요. 왜냐하면 우리가 예전에 아이폰 쓰리가 처음에 등장했을 때 인터넷 화면을 보고 상당히 놀랐, 놀랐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정압식이 정전식으로 바뀌어왔죠. 지금 마찬가지로 지금 어, 폴더블이라는 것이 말로만 존재했지만 실질적으로 삼십만 번을 접었다 펼쳤다 할 수 있다고 하거든요. 그렇게 됐을 경우에도 문제가 없다는 것은 그만큼 기술적인 부분에서의 업그레이드가 됐다라고 볼 수 있고, 어, 원익큐브에서 지금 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은나노 와이어 기술입니다. 그 기술적인 부분이 오엘이디, 폴더블 오엘이디의 핵심적인 소재이거든요. 그런 부분이 지금 현재 매출 비중으로 봤을 때는 오 퍼센트가 채 지나지 않는데, 이 부분 자체가 매출에 좀 더 기여를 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원익큐브라는 기업도 좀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차트적인 부분 자체가 어, 뭐 수급이 들어오고 이런 부분 아니고 세력주의 움직임 나타내고 있지만, 어, 주가적인 부분이 장기적인 부분에서도 좀 더 긍정적으로 바뀔 수 있는 그런 구간이 아닌가 그렇게 보고, 앞으로 이런 뭐랄까, 예, 폴더블 스마트폰에 대한 종목군이 생기면 나중에 제가 분석 자료를 따로 여러분들께 어, 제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일월 십칠일 부산 와이더블유씨의 이 층 강의실에서 어, 강연을 합니다. 오후 한 시고요. 어, 꼭 오셔가지고 좋은 시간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어, 마감 시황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 또 똑같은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상입니다.